이제 달리기라는 그 소재를 들었을 때 어땠는지.
저는 너무 반가웠던 게 제가 최근에 갖게 된 어떤 저의 힐링 방법? 뭐 취미여서 어제도 오 킬로미터 달렸고
어떻게 그럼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?
철학 모임이라고 친구가 삶의 권태기가 왔을 때 이 달리기를 통해서 좀 그걸 극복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이 될 때마다 모여서 오 킬로미터씩 달리고, 근데 그 과정에서 헉, 이게 뭐야? 어머, 이게 뭐야? 하면서 되게 느끼는 게 많았고 배우는 게 너무 많았어요. 내가 그 달리기를 통해서 느꼈던 것들을 다른 사람들도 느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
저 진짜 여행 한 번도 거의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정신적인 여행을 떠나고 싶은 느낌?
걸그룹 친구들이 많이 없어서 뭔가 많은 친구들을 좀 사귀어보고 싶다.
저는 진심으로 임할 수 있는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어요.
야, 너무 좋아. 와, 너무 힐링돼.
말도 안 돼. 같이 달려볼까?
달리자. 원할 때 걸어라. <laughs> 또 원할 때.
아, 너무 맛있다.